제가 이 채널을 운영하면서 정말 루머 속에서 출시 예정에서부터 단종 그리고 다시 부활하기를 반복해가고 있는 유일한 제품이 바로 아이폰 SE4입니다. 이제 다양한 소식들이 점점 나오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소식 중에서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온 소식이 있습니다. 바로 아이폰 SE4의 디스플레이 소식인데요. 앞서 말씀드린 내용 중에서 아이폰 SE4가 기존 루머와 같이 아이폰 XR 모델을 베이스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폰 14 모델을 베이스로 하기 때문에 디스플레이 사이즈가 6.1인치로 변경될 예정이고 또 기존 LCD에서 OLED 패널로 변경될 것이라고 전해드렸는데요. 최근 니케이 아시아 보도에 따르면 그동안 아이폰 SE 시리즈의 LCD 패널을 납품했던 일본의 공급사 JDI에서 내년부터는 애플의 LCD를 공급하지 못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는 무엇보다 애플이 2025년을 기점으로 LCD 패널을 아이폰에서 완전히 배제하고 판매되는 모든 아이폰 모델의 유기발광 다이오드 OLED 디스플레이 사용 계획의 일환에 따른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애플의 이러한 결정에 따라서 JDI와 샤프는 이제 애플의 LCD 공급망 리스트에서 완전히 제외되었습니다. 아이폰 사용이 비약적으로 증가하기 시작한 아이폰 5 시리즈부터 사용하셨던 분들이라면 잘 아시겠지만 당시 아이폰의 최대 부품사를 둔 나라는 바로 일본이었습니다. JDI는 10년 전 아이폰 디스플레이 공급률 70%라는 점유율을 가지고 있었지만 애플이 아이폰 10을 기점으로 프리미엄 모델의 OLED 디스플레이로 방향을 선회하면서 자연스럽게 한국과 중국 기업들에게 수요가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한국의 삼성전자는 아이폰 OLED 디스플레이 시장의 약 50%를 공급하고 LG 디스플레이는 약 30%, BOE는 약 20%를 공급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일본의 JDI와 샤프는 OLED를 생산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아이폰 LCD 구형 SE 모델 생산 중단으로 납품업체 리스트에서 완전히 빠지게 되었습니다. 향후 서비스용으로 만드는 LCD 디스플레이는 BOE에서 일부 생산하고 인도와 같은 국가를 제외하고는 완전히 단종될 것으로 보입니다. 옴디아 시장의 조사를 보면 2023년을 기점으로 스마트폰 시장에서 OLED 패널 사용이 역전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이제 아이폰 시리즈 중에서 보급형에 속하는 아이폰 SE 시리즈, 아이폰 SE 4부터 프리미엄 디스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Face ID가 들어가는 과거 디자인이었던 노치 대신 다이나믹 아일랜드가 적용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수면 위로 올라오지는 않았는데요. 노치, 다이나믹 아일랜드 상관없이 더욱 밝고 선명한 화면을 사용할 수 있게 된 점이 가장 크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기존 루머와 다르게 BOE가 아닌 LG 디스플레이에서 상당량의 물량을 가져가게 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최근에 아이폰 SE4 관련 소식들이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해당하는 루머대로 모두 나오면 아이폰 일반형 가격은 충분히 될 것으로 보인다는 이야기가 많습니다. 가격 인상 여부를 지금 말씀드리기에는 너무 이르지만 확실히 많은 부분에서 프리미엄급의 업그레이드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추가되는 소식 확인하는 대로 또 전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보스턴에서 루트나인이었습니다.